안녕하세요. 준서현맘이에요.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출산이 임박하신 거겠죠? 오늘은 출산을 앞둔 분들에게 제가 경험해보고 다시 정리해본 출산가방 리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 경험상 지금쯤이면 몸도 무거워 힘든데 출산가방까지 알아보고 싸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산모님들의 시간과 에너지를 조금이나마 절약해드리기 위해 출산가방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출산 가방은 최소 37주 전에는 싸놔야 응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어요. 제가 첫째 때 출산 가방을 미리 싸놓지 않았다가 너무 당황스러웠거든요. 그래서 둘째 때는 출산 가방을 미리 준비해 두려고 저도 유튜브, 블로그 다 찾아보고 35주부터 싸두었는데 36주에 양수가 터지는 바람에 싸놨던 가방이 빛을 발했어요. 먼저 병원, 조리원에서 모두 필요한 필수템을 소개해드리면서 아기, 엄마, 보호자 용품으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보호자 용품 챙기는 거 깜빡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빠짐없이 챙겨보아요. 출산가방 리스트 파일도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아기용품이에요. 첫 번째로는 출산 후 병원과 조리원에서 퇴소할 때 우리 예쁜 아기에게 입힐 배냇저고리, 아기 모자, 속싸개, 겉싸개를 준비해야 해요. 여기서 꿀팁은 카시트에 앉히려면 다리 있는 아기 옷을 준비하시면 신생아를 더 안전하게 앉히실 수 있어요. 속싸개하고 앉혀보려고 했는데 앉힐 수가 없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배냇저고리에 세트로 있던 바지를 입혀서 카시트에 앉혀 시트벨트를 해줬어요. 두 번째로는 아기용 물티슈. 아기용 물티슈는 병원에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큰 사이즈로 하나 정도 챙겨가시면 좋아요. 세 번째로는 아기 디데이 달력. 사진 촬영용으로 많이 챙기시더라고요. 이건 엄마의 선택입니다. 그 다음은 엄마용품이에요. 첫 번째로 산모의 필수템인 맘스 안심 팬티와 마이비데. 아기가 태어나면 2일 정도 오로가 많이 나오는데 그때 필요해요. 아기 기저귀처럼 입는 생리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산모들은 아기가 나와도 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맘스 안심 팬티는 사이즈가 넉넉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산모 패드는 병원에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챙겨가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산모 수첩, 신용카드, 현금, 신분증, 퇴원 시 필요해요. 세 번째로는 수유브라 또는 수유나시. 저는 두 개 다 각각 한 개씩 챙겨갔었는데 병원에서 주는 산모복만 입고 있었기 때문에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조리원에 가신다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수유패드, 유두보호기, 유두보호크림, 유두크림. 젖이 돌기 시작하면 수유패드가 필요해요. 저는 병원에서는 마지막 날 조금 사용했고 조리원에 가신다면 수유패드는 넉넉히 100장 정도 들어있는 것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유두보호기를 챙겨갔는데 병원에서부터 잘 사용했어요. 아기가 무는 힘이 너무 세서 나중엔 젖꼭지가 헐기도 하거든요. 상처가 나는 데는 비판텐을 챙겨가서 발라주시고 중간중간 란시노 라놀린 크림을 발라두면 유두를 보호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무압박 양말과 압박 스타킹, 그리고 레깅스. 출산 후 발이 많이 붓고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무압박 양말을 준비해 가시면 좋아요. 출산 후에 부종 관리에 좋은 압박 스타킹도 준비해 주세요. 저는 봄에 아기를 낳아서 레깅스는 병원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았지만 외출 또는 퇴소 시 필요했어요. 여섯 번째, 퇴원 시 입을 여분의 옷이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응급으로 병원에 가서 원래 있었던 옷에 양수가 많이 묻어 입을 수 없었어요. 일곱 번째, 산후복대와 회음부 방석. 첫째 때는 자연분만을 했었는데 그때 회음부 방석이 필요하더라고요. 도넛 모양처럼 되어 있어서 절개한 부분이 그 방석에 앉으면 아프지 않아요. 둘째 때는 제왕절개를 했는데 수술 부위와 장기들이 자리를 잘 잡아갈 수 있도록 고정해줘야 하기 때문에 산후복대를 하고 있어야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챙겨갔었는데 수술 후 병원에서 산후복대를 주셔서 가져간 것은 사용하지 않았어요. 여덟 번째, 손목 보호대. 아기를 낳고 나면 관절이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손목 보호대는 하고 계시는 것이 좋아요. 아홉 번째, 간단한 세면용품과 수건 3장, 그리고 기초 화장품. 병원에서는 거의 씻지를 못할 거예요. 세수랑 양치 정도 할 수 있었고 샤워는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만 필요했어요. 제가 이용한 병원에서는 가족 분만실을 이용하면 기본적으로 주는 세면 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가져간 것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조리원에 가실 예정이시라면 조리원에 있는 기간 동안 사용하실 분량을 잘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0번째, 머리끈, 머리빗, 손톱깎이. 머리끈, 머리빗, 손톱깎이는 정말 잘 사용한 물품이에요. 11번째, 텀블러와 구부러지는 빨대. 병원과 조리원에서 물을 자주 마시려면 개인 텀블러를 챙겨가시면 좋아요. 제왕절개를 하면 둘째 날까지는 일어나서 물 마시는 것도 힘들어서 구부러지는 빨대가 있으면 좋더라고요. 아주 소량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12번째, 폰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 이건 뭐 말 안 해도 필수죠. 13번째, 병원에서 신는 슬리퍼. 보호자용, 산모용 각각 챙기시면 좋아요. 미끄러지지 않는 푹신푹신한 슬리퍼로 챙기시면 편해요.
14번째, 종이컵, 젓가락, 일회용 접시를 좀 챙겨가니 병원에서 간단히 간식이나 과일 먹을 때 좋더라고요. 그 다음은 보호자 용품이에요. 남편 속옷과 편하게 입을 옷, 그리고 병원에 보호자용 베개랑 담요가 제공되는지 알아보시고 준비해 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남편 간식과 식사류. 병원에 있을 때는 출산으로 정신없어서 남편이 밥 먹을 상황이 되지 않았을 때 간단히 챙겨간 사발면과 햇반, 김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간단한 간식이나 두유 정도도 조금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조리원까지 가시는 분들을 위해 추가로 가져가야 할 물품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3, 4일째 되는 날부터는 오로양이 줄어서 오버나이트나 대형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돼요. 그래서 임산부 팬티와 오버나이트 또는 대형 생리대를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제왕절개 시 흉터 관리를 위해 메피폼 또는 시카밴드를 가져가시면 좋아요. 저는 시카밴드는 동생이 사용하고 남은 걸 받아서 썼었고, 메피폼은 아마존에서 직구를 해서 사용했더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어요. 직구인데도 생각보다 일주일 정도 걸려 빨리 도착했어요. 세 번째, 유축한 모유를 저장할 모유 저장팩과 퇴소용 젖병을 챙겨가시면 좋아요. 젖이 많이 나올 경우 조리원에서 제공하는 젖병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 개인 모유 저장팩이 있으면 좋습니다. 퇴소날 시간 맞춰 유축할 때 유축 후 집으로 가져가야 하니 모유 저장팩 또는 젖병이 필요해요. 네 번째, 아기 초첨책과 아기 유산균. 저는 신생아 때부터 드시몬의 베이비 스텝 1을 먹이는데 변비 없이 황금변을 봐서 좋더라고요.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멀티탭 3구와 노트북. 조리원에 있는 기간이 생각보다 길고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노트북과 멀티탭을 챙겨가시는 걸 추천해요. 여섯 번째, 샤워용품과 튼살크림 그리고 바디로션입니다. 조리원에 샤워용품까지 있는 곳도 있다고 하니 문의해 보신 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바구니 카시트는 출산 가방과 함께 가져가야 할 필수템인데요. 이 부분은 다른 블로그나 영상에서 얘기해 주시지 않더라고요. 바구니 카시트는 병원과 조리원에서 퇴소 후 이동 시에 필요해요. 제가 자동차 회사에서 일했던 경험상 신생아도 카시트에 꼭 앉히는 게 좋아요. 아기의 머리와 목은 매우 미약하기 때문에 충격이나 충돌로 인한 부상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생아 바구니 카시트는 신생아의 머리, 목 및 척추를 보호하고 지지해줍니다. 따라서 신생아 바구니 카시트는 신생아의 안전을 위해 꼭 준비를 해두셔야 해요. 출산 가방을 너무 무겁게 많이 오버해서 쌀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출산 가방을 어떻게 싸야 할지 몰라서 카페, 블로그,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정말 많이 다양하게 싸시더라고요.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저 또한 꼼꼼하게 싼 편이에요. 왜냐면 혹시 모르니까요. 그런데 또 혹시 모르니까가 짐이 많아지는 것 뿐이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출산 가방을 소개했는데요. 출산 가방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제가 정리한 출산가방 리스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